광진고로 전화장군원의 얼굴에 바로 주먹 새로이 아버지까지 학교에 아빠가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우리 아빠 왜 죽였어 왜 돌까지 주워된다 이래 박세로이 대한민국 수도 서울 그 한가운데 용산 또그 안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 이태원 평균 권리금 2억 후반 서울 3위 이 작은 거리에 세계가 보인다 각자의 가치관으로 이 거리를 사는 우리들의 이야기 이태원 클라스 시작 그들의 본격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먼저 박세로이의 고등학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집안의 가운데로 소신껏 산다고 친구 하나 없는 박세로이는 아버지가 파진시로 근무지를 옮기게 되면서 아버지를 따라 파진시로 가고 광진고로 전학을 가게 된다. 하지만 전학 첫날부터 박세로의 소신을 건드리는 상황이 발생했으니 바로 광진고의 무법자 장근원이 그 같은 반 친구를 괴롭히는 모습이었다. 오지랖도 상황봐가면서 해. 쟤 누군지 못 들었어? 장근원이야. 니네 아빠 회사 회장 아들. 그래서 뭘 그래서야 장가 후계자 재벌이세라고. 그게 이유야? 회장의 아들이란 것 따위로 박세로이를 막을 수 없었다. 그만해. 재벌이세면 양아치 집해도 되는 거냐? 세로이가 근원을 저지하자 방 분위기 가 쎄해지고 잠시 후 선생님이 들어오는데 선생님은 뻔히 보이는 상황인데도 모르는 척 한다 이 학교의 장근권이 법이다 선생까지 근원에게 꼼짝 못하니 더 기세등등해진 근원 하지만 세로이에게 그런 것 따윈 상관 없었다 오로지 자신의 소신대로 사는 것이 우선 장근원의 얼굴에 바로 주먹을 내다 꽂는다 근원을 때린 후 세로이는 몽둥이가 부서질 때까지 선생님한테 얻어 터지고 곧 근원의 아버지인 장회장과 세로이의 아버지까지 학교에 나타난다 장회장은 박세로이에게 선처해 주는 대신 무릎을 꿇으라는데 세로이군 자신의 잘못은 스스로 용서를 구하는 거라네 네가 여기 우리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사죄를 해 그걸로 마무리를 짓지 잘못을 했다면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 또 저희 아버지는 사람은 소신 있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같은 반 친구가 괴롭힘을 당했고 선생님은 그것을 묵인합니다 목이 불편했고 말렸습니다 말을 안 들어먹어서 때렸습니다 아무리 양아치 같은 놈이라도 선생님 앞에서 그러면 안 되는 거겠지만 잘못했습니다 벌받아야죠 하지만 장군원에 대한 사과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도 안 미안하거든요 퇴학을 당하더라도 무릎은 못 꿇는다? 그게 제 소신이고 저희 아버지 가르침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새로이의 발언에 장회장은 박 부장에게 왜 아무 말이 없냐고 자네 생각은 어떠냐고 묻는데 세상 사는 법을 모르는 철부지입니다. 어떻게 저한테 이런 아들이 나왔는지 멋지네요. 지 소신대로 행동한다 했고 책임도 진다 했으니 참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릴 말씀은 없겠습니다. 회장님 아직 점구만 자네도 퇴사하겠습니다. 회장님 아빠 새로이가 불의에 나선 대가는 혹독했다. 자신은 퇴학 아버지는 퇴사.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어. 넌 오늘 잘못을 한 거고 벌을 받은 거야. 아빠는요. 아빠는 죄가 없는데 왜 퇴사를 해요? 네 소신처럼 아빠로서 지켜야 할 소신도 있는 거지. 소신 있게 살자라고 가훈을 정했지만 난 그렇게 못 살았지. 넌 나랑 달리 가슴 펴고 살길 바랬어. 근데 오늘 보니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 얼마나 자랑스러운 아들이냐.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 다들 아빠 빼가 아직 유효한가? 친해지고 싶은데. 네, 새로 있는 수아와 첫 만남이 좋지만은 않아 친해지자는 수아를 밀어냈지만. 나중에 수아에 대해 알게 되고 다시 친해지자며 손을 내민다 근데 말이야 장군원 때린 거너후회안 해? 장군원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누구 하나 말리지 못했거든 선생들도 다그 모양이니까 근데 전화고자마자 그날리 멋지더라 하지만 결국 넌 퇴학 난 너나 아저씨처럼 그렇게 살수 없어 그러고 싶지도 않고 새로이는 수아에게 연락처를 달라고 하고 수아는 연락처는 준다고 하지만 자기는 좋아하지 말라고 한다 새로이처럼 꽉 막힌 남자는 여자를 고생시킨다고 사람 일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 충분히 멋져 되게 예쁘고 벌써 수아에게 빠진 박새로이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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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학교 퇴학 아빠는 퇴사 별일 아니었다 다를 것 없는 일상 여러 감정을 느끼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아직 어린 나지만 이런 게 인생이구나 하고 아빠가 들으면 웃을 만한 헛생각을 하고 난다 퇴학당한 세로이와 퇴사한 아빠는 합심하여 작은 가게를 하나 차렸고 아빠는 장을 보러 다녀오는 길이었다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세로이에게 가는 길에 갑자기 뒤에서 나타난 차가 세로이 아빠를 들이받고 아빠는 그대로 오토바이와 함께 도로 위를 구른다 살아있다면 모든 별일 아니겠지 아빠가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없이 기다리던 새로이는 결국 죽은 아빠를 만나고 장례식을 치르게 된다. 그 와중에 피의자가 자수를 했고 합의를 원한다며 경찰이 다녀가고 새로이는 아버지 목숨값을 돈으로 측정하려는 거냐며 주저앉아버린다. 새로이가 주저앉으며 떨어뜨린 cctv 에 찍힌 피의자 차량 사진을 수화 가 주워두는데 이게 왜 여겠지 자동차 이게 왜 여기에 이거 장근원 건데 아빠를 그렇게 만든 게 장근원임을 알게 된박세로는 사람을 죽여놓고 평온하게 당대피 고 있는 근원을 보며 새로이는 더 분노가 차오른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은 스스로. 용서를 구하는 거라던 장회장의 말이 생각난다. 그의 아들인 장근호는 정작 용서도 구하지 않는데 자신의 앞에 나타난 새로이를 본 근호는 놀라서 피하려다 그만 넘어져버린다. 내 전부를 빼앗고는 뭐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놀라면 너무 티 나잖아. 너이 새끼야 우리 아빠 왜 죽였어? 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늦었어 사과받아야 할 사람이 죽어버렸어. 네가 죽였어 네가 직접 가서 사과드려 새로이는 분노에 차 미친 듯이 주먹질을 하고 진짜 죽여버리겠다는 심산으로 돌까지 주워든다. 죽어. 이 새끼야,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